둘이 소설이 따라하는 게 더
온몸이?
온몸이 까맣고.
바보 같아.
자, 이제 쉬운 것만 내네.
아, 미안하다, 자기야. 이, 이 세계에 빠져들게 해서.
자, 세 번째 문제.
마포.
어, 온몸이 까맣고.
야, 야, 맞추지
아니!
나 안 했어.
마.
나도 몰라.
온몸이 까맣고.
어, 어렵다. 까마?
이게 왜 어려워?
이게 어려워? 야,
까마?
자, 자, 자.
너도 붙어. <laughs> 너도 이게 내가 이겨줄게.
자, 됐습니까?
까마?
마포.
아직도 안 썼어요? 이거 왜 이게 헷갈리지?
까마?
이게 이- 된- 된다니까.
어, 저기, 야, 써봐.
형, 저 된다니까요.
아, 나도 알겠다, 이거.
아, 형, 누가 옛날 내가 아니라니까.
난 너한테 간다.
코?
어, 진짜로?
아, 마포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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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 문제. 진짜 있을까?
어, 나 진짜 모르겠어, 까맣고.
어.
고민하는 까닭.
아, 오, 보여주면 안 되죠?
아이, 너무 쉽다.
고민하는 까닭.
저도 할래요, 삼촌 이거 한 다음에.
야, 진짜 말도 안 되는 쉬운 거만 내는 거야.
와, 진짜 웃긴다.
아, 엄마
삼촌 이거 한 다음에 저도 할래요.
자기 이제 꼬꾸다?
자, 고민하는 까닭. 됐습니까?
아니, 아니.
이 긴장해.
자, 두 문제 남았어요. 야, 이건, 이거는, 이거는 모를 수가 없다, 이거.
와, 둘 다 뭐하노 전화하더라.
네 번째는 쉬운 거 됩니다. 네 번째는.
너무나.
자, 바꾸어 읽고.
바꾸어.
바꾸어 읽고, 어,
어.
바,
오케이.
바꾸어.
바꾸어.
어, 바꾸어 읽고.
바꾸어서 읽다, 바꾸어 읽고, 바꾸어 읽고.
아, 발음이 안 좋다.
자, 네 번째 문제.
바꾸어 읽어.
마지막 좀 어려운 거 낼게요.
바, 바꾸어.
읽고.
이렇게 키우는데 쓰면 안 되겠는데.
대신 물 좀 줘요.
바꾸어.
바꾸어 읽고.
읽다, 바, 바꿔서
이거 주소.
어, 야, 너무 그건 힌트잖아.
읽는다고.
야, 야, 너,
아니, 아니, 뜻을 이해 못하길래, 오빠.
너무 힌트 주는 거 아니야? 아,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알아서 해.
바꾸.
뜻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읽고, 읽고.
어. 아니, 오빠가 발음이 안 돼서 그거를 바꾸어서 읽는다고.
아, 야, 왜, 바꾸어, 읽고. 그게 읽고. 읽고라 했잖아, 내가.
바꾸고 있는데.
바꾸어 읽고.
그래.
알아서 듣고 적어라, 그만.
자, 마지막 문제 갑니다. 조금 어려운 거 할게요. 자, 야, 이거.
응.
불 앞에 쪼그리고 앉았어.
응.
불 앞에 쪼그리고 앉았어.
이거는 너무 쉬운 것 같은데.
발음이 잘못 마지막에 앉아서 아니에요?
앉아, 안, 아니, 앉았어.
삼촌 그 다음에 저도 할래요.
앉았어.
앉았어요 할 때 앉았어.
앉았어. 앉았어.
아 앉았어.
앉아서가 아니라 앉았어.
그러니까 저렇게 설명해줘. 앉았어요 할 때 앉았어.
아니, 이걸, 야, 그리고 이거, 이거 받아쓰기 아니지.
불 앞에 앉아서.
어차피 오빠 설명해줘도 몰라, 받침을.
앉았어요 할 때
모르는 사람 몰라.
어, 아니, 앉았어 끝이에요.
앉아서예요.
그렇기
앉아서.
앉아서.
때문에, 어, 아니, 앉았어.
앉았었기 때문에 앉아서 그, 그 앉아서
어, 끝. 어, 앉았어. 어.
그러니까.
앉아서.
야, 자, 자, 선생님.
자, 자, 확인, 확인, 기다려, 기다려.